2025년 7월 29일 화요일 띠별 운세. 쥐띠 오늘은 계획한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. 자신 있게 추진하세요. 소띠 꼼꼼함이 빛나는 날. 작은 실수까지 확인해보세요. 호랑이띠 예상치 못한 제안이 들어올 수 있어요. 열린 마음으로 맞이하세요. 토끼띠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으니 깊은 호흡으로 마음을 다스리세요. 용띠 금전운이 상승 중입니다. 계획적인 소비가 이득을 줘요. 뱀띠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수 있어요. 사람을 만날 기회를 잡으세요. 말띠 활력이 넘치는 하루. 야외 활동이나 운동으로 기운을 채우세요. 양띠 중요한 약속이나 일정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움직이세요. 원숭이띠 떠오르는 아이디어는 메모해두면 큰 도움이 됩니다. 닭띠 작은 친절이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. 주변에 배려를 전하세요. 개띠 감사의 말 한마디가 관계를 더 단단히 만들어줍니다. 돼지띠 충분한 휴식이 필요한 날입니다. 퇴근 후 재충전하세요. 화요일도 좋은 기운 가득하시길. 구독과 좋아요로 행운을 더하세요.